네, 일반인들이 이해하기에 뇌졸중이라는 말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뇌졸중은 뇌경색이랑 뇌출혈을 모두 포함시키는 말입니다. 뇌경색 같은 경우는 혈관이 막히고 뇌출혈 같은 경우는 혈관이 터져서 갑작스럽게 뇌가 손상되는 질환입니다. 네, 두 질환 모두 증상은 비슷할 수 있지만 치료 방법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증상이 생겼을 때 빨리 응급실로 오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건 이전부터 있었던 증상이 아니라 갑자기 나타났다는 건데요. 예를 들면 길을 가다가 갑자기 한쪽 다리나 팔에 같은 쪽으로 힘이 빠진다든지, 아니면 글씨를 쓰려고 하는데 한쪽 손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다든지, 말이 어눌해지거나 아니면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마음먹은 대로 말이 갑자기 안 나오는 언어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한쪽으로만 눈이 안 보인다든지 어, 사물이 두 개로 보이는 증상도 발생할 수 있어요. 뇌출혈 같은 경우에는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심한 두통이 생기는 경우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뇌졸중 예방의 핵심은 혈압과 혈당, 콜레스테롤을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염분 섭취를 줄이는 것입니다. 염분을 많이 섭취하면 혈압이 올라갈 수 있고 뇌경색과 뇌출혈 모두의 가장 큰 위험 요인이 됩니다. 두 번째는 빵, 떡, 라면, 국수, 믹스커피 같은 가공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는 것입니다. 가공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속하게 올리고 콜레스테롤도 매우 높일 수 있어요. 어, 아버님들이 우리 고기는 건강에 해롭지 않다고 생각하시는데 오히려 충-, 고기를 충분히 섭취하고 단백질 식품의 조리를 건강하게 하는 것이 훨씬 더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네, 세 번째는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채소를 섭취하는 것입니다. 양배추가 그 대표적인 식품인데요. 자연 재료를 활용한 식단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에 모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약은 시작일 뿐입니다. 식단이 곧 예방이자 치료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정남이쿡입니다. 항암 성분인 설포라판이 가득한 양배추와 집에 있는 흔한 재료로 만드는 양배추 간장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양배추는 심지를 제거하고 채 썰어 줄게요. 너무 얇은 것보다는 살짝 두께감 있게 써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큰 볼에 담아 소금에 버무려 삼십 분간 절여줄게요. 여기서 정보를 하나 드리자면 양배추는 겉잎부터 자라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속은 따로 씻지 않아도 괜찮아요. 양배추가 절여지는 동안 색감과 맛을 더해줄 청양고추를 잘게 썰어줄게요. 그리고 양배추는 중간중간 뒤적거려 골고루 절여지도록 해줄게요. 약 삼십 분이 흘렀어요. 부피가 줄고 물이 많이 생겼죠? 물에 헹구지 않고 그대로 짜줄게요. 여기에 쯔유, 양조간장, 식초, 알룰로스, 간마늘을 넣고 버무려 주는데 여기서 팁 하나 알려드리면 양배추를 먹을 때 겨자나 와사비를 곁들여주면 양배추의 강력한 항암 성분인 설포라판의 흡수율이 극대화된다고 해요. 여러분들도 꼭 넣어서 드셔보세요. 저는 겨자를 넣어줄게요. 잘 버무려졌으면 간을 보고 알맞다면 고추와 참기름 그리고 깨를 넣고 가볍게 버무려주면 완성이에요. 재료도 흔하고 만들기도 너무 간단하죠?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차갑게 해서 드시면 두 배는 더 맛있을 거예요. 뇌혈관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양배추 간장무침 꼭 만들어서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를 바랍니다. 이상 정남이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